여러분, 혹시 여름철 별미 노각무침 좋아하시나요? 아삭한 식감과 시원한 맛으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반찬인데요. 하지만 평범해 보이는 이 노각무침이 오히려 여러분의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노각은 분명 건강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분도 많고 식이섬유도 풍부하죠. 그런데 우리가 흔히 만들어 먹는 방식 때문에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과 혈당 관리가 필요한 중장년층에게는 더욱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노각무침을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는 3가지 핵심 비법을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오늘 여러분께 노각무침에 숨겨진 3가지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먼저 노각이 우리 몸에 어떤 좋은 영향을 주는지부터 알아볼까요? 노각은 수분이 95% 이상을 차지하는 아주 훌륭한 수분 공급원입니다. 무더운 여름철 갈증 해소는 물론 몸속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이뇨작용에도 도움을 주죠. 또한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특히 노각에는 칼륨 성분이 풍부해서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을 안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오이와 같은 박과 채소에는 칼륨이 풍부하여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을 안정화하는 데 기여한다고 합니다. 노각 또한 그 효능을 기대할 수 있죠. 또한 비타민C와 비타민K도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강화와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 게다가 칼로리도 낮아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에게도 아주 매력적인 식재료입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노각! 하지만 잘못 고르거나 잘못 조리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 3가지 비밀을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쓴맛의 함정입니다. 노각을 드실 때 씁쓸한 맛이 느껴진다면 이것은 쿠쿠르비타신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이 성분은 소량 섭취 시에는 괜찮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복통, 설사, 구토 등 소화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쓴맛 없는 좋은 노각은 어떻게 고를까요? 가장 먼저 노각의 색깔을 확인하세요. 전체적으로 노란빛이 고르게 돌고 흠집이 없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들었을 때 묵직하면서 단단한 것을 고르세요. 너무 가볍거나 물컹거린다면 신선도가 떨어지거나 속이 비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쓴맛이 걱정된다면 구매하기 전 노각의 꼭지 부분을 아주 살짝 맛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쓴맛이 강하게 느껴진다면 다른 것을 고르는 것이 현명하죠. 만약 이미 쓴맛 나는 노각을 구매하셨다면 씨 부분을 깨끗이 제거하고 소금에 절인 후 물에 충분히 헹궈주세요. 이렇게 하면 쓴맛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밀은 바로 절이는 방법의 기술입니다. 노각무침의 핵심은 바로 그 아삭한 식감 아니겠습니까? 이 아삭함을 살리기 위해 노각을 절이는 과정은 필수입니다. 노각을 절이면 여분의 수분이 빠져나가 식감이 더욱 아삭해지고 양념도 잘 배어들게 됩니다. 또한 절이는 과정에서 나트륨을 적절히 조절할 수도 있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적당히입니다. 너무 오래 절이게 되면 노각 속에 있는 칼륨과 같은 좋은 영양 성분까지 함께 빠져나가 영양 손실이 커질 수 있습니다. 노각 1kg 기준 소금은 1큰술 정도가 적당하며 절이는 시간은 30분에서 1시간 이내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절인 후에는 물에 깨끗이 헹궈 남아있는 소금기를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제대로 거치지 않으면 노각 무침이 짜게 되어 오히려 나트륨 섭취를 늘릴 수 있으니 반드시 꼼꼼하게 헹궈주세요. 만약 나트륨 섭취가 특히 걱정된다면 소금 대신 설탕과 식초를 섞은 물에 잠시 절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삼투압 작용으로 수분은 빠지고 식감은 살리면서 나트륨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혹시 노각을 너무 짜게 절였다면 찬물에 10분 정도 담가두어 소금기를 빼주는 것도 좋습니다. 단, 너무 오래 담가두면 식감이 물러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마지막 세 번째 비밀은 바로 양념의 마법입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노각무침은 매콤달콤한 맛이 일품이지만 과도한 나트륨과 당분으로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각무침을 위한 첫 번째 양념 비법, 고추장 대신 고춧가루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고추장은 나트륨 함량이 높지만 고춧가루는 상대적으로 나트륨이 적어 더욱 건강하게 매운맛을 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설탕 대신 천연 단맛을 활용하세요. 매실액, 올리고당, 양파즙 등은 설탕보다 훨씬 건강하게 단맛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감칠맛은 더하고 나트륨은 줄이는 비법. 멸치액젓을 아주 소량만 사용하거나 다진 마늘, 참기름 등으로 깊은 맛을 내면 좋습니다. 액젓은 조금만 넣어도 감칠맛이 폭발하죠. 새콤한 맛을 좋아하신다면 식초나 레몬즙을 활용해보세요. 신맛은 염도를 낮게 느끼게 하는 효과가 있어 자연스럽게 나트륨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새콤한 맛이 입맛을 돋우는데도 최고죠. 마지막으로 통깨나 다진 견과류를 고명으로 뿌려주세요. 고소한 맛과 함께 영양까지 더해져 더욱 풍성한 노각무침이 완성됩니다. 오늘 우리는 중년 건강지킴이 노각무침을 제대로 즐기기 위한 3가지 비밀 기억하시죠? 첫째, 쓴맛 없는 좋은 노각 고르기. 둘째, 적절한 방법으로 절이기. 셋째, 건강한 양념 만들기입니다. 이 세 가지 원칙만 잘 지키신다면 여러분은 노각무침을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만의 건강 레시피를 만들어 보세요. 건강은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맛있고 건강한 노각무침으로 여러분의 식탁에 활력을 더하고 더욱 건강한 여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을 위한 노력에 언제나 백세인생 건강비법이 함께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번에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